안녕하십니까. 쏟아지는 건강 정보 속 꼭 필요한 정보를 찾아 전달드리는 CMB 건강라이프 프로그램 새 단장과 함께 MC를 맡게 된 김지용입니다. 여러분의 안방으로 새롭게 찾아뵙는 CMB 건강라이프는 병없이 100세 시대에 건강하게 살기 위해 꼭 필요한 내 몸 알기에 대해서 전달드리는 프로그램입니다. 저도 한의사로서 많은 환자분들을 치료하고 뵙고 있는데요. 환자분들이 내원하실 때에는 치료를 위해서 병원에 오시는 경우도 있지만 병을 사전에 예방하기 위해서 오시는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럼 제가 여기서 시청자분들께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질병이 이미 발생한 다음에 치료하는 것과 사전에 예방하는 것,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한다면 어떤 것을 선택하시겠습니까? 당연히 사전에 예방하시는 걸 선택하시겠죠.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질병을 얻어서 치료하는 것보다는 사전에 예방하는 것이 내 몸의 건강을 챙기기 위한 훨씬 현명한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아는 만큼 건강해지는 건강 정보로 여러분들을 만납니다. 자, CMB 건강라이프 이제 시작합니다. 쏟아지는 건강 정보 속 꼭 필요한 정보만을 찾아 전달드리는 CMB 건강라이프. 오늘 도움 말씀 주실 분은 정형외과 전문의 여제형 원장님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제형입니다. 오늘 함께하게 되어 매우 영광입니다.
네, 원장님, 무릎은 어떤 구조로 이루어져 있나요?
예, 무릎이 단순하게 두 개의 관절이 있지만 굉장히 복잡한 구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네, 네,
크게 세 개의 뼈와 크게 보면 네 개의 인대, 그리고 연골, 연골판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네,
위쪽에 대퇴골과 아래쪽에 경골, 그리고 우리가 쉽게 만져지는 조개 모양의 슬개골이 있겠습니다.
네,
이렇게 세 개의 뼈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네,
그 사이에는 일반적으로 많이 들어봤을 십자인대가 전방 십자인대, 후방 십자인대가 있고요.
예, 네,
내측과 외측에 무릎을 불안정하지 않게 잡아주는 내외측 인대까지 해서 크게 네 개의 인대가 존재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대퇴골과 경골 사이에는 이 뼈의 충격을 완화시켜주는 연골과 그 연골 사이에 연골판이라는 물질이 들어있습니다.
네, 예. 원장님, 그 무릎의 구조를 봤을 때 나이와 연령에 따라서 치료하거나 또 질병을 앓는 부위가 좀 다른 경우도 많더라고요.
예.
혹시 젊은 층과 노년층의 차이점에 대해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예,
일단은 젊은 층에서는 무릎에 질환이 오는 경우는 드물고요.
예,
대부분 산행이나 운동을 하는 도중에 부상을 입어서 전방 십자인대가 파열된다거나 그 외에 인대들이 파열되는 경우, 그리고 위아래에 있는 뼈들이 골절되는 경우가 있겠습니다.
예, 예,
노령층에서는 무릎이 우리 몸의 체중을 모두 부하는 부분이다 보니 연골이 쉽게 닳아지는 부분입니다.
예, 예.
그래서 연골판이 찢어지고 연골이 닳아진 다음에 뼈의 퇴행성 변화가 나타나는 퇴행성 관절염이 가장 많은 질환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CMB 건강라이프는 시청자분께서 보내주시는 제보를 통해서 질병의 예방과 치료에 대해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먼저 시청자분께서 보내주신 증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30대 초반 남성입니다. 평소 운동량이 많진 않은데 동창 모임에서 산행을 다녀온 후 무릎이 쑤시고 굽힐 때마다 소리가 나는 것 같습니다. 통증이 심하진 않은데 이럴 땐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제 나이는 30대 후반 남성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친구들이랑 산에 갔다가 발을 헛디뎌서 넘어졌는데요. 아픈 줄 모르고 그냥 산을 내려왔는데 하루 이틀 정도 무릎에 힘이 빠지고 꺾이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제 무릎 괜찮을까요?
원장님, 두 의뢰자 모두 무릎 통증을 호소하고 계세요.
예. 아마 겨울 지나고 날이 따뜻해지면서 산행하기 아주 좋은 날씨가 된 것 같습니다. 산행을 하다 보면 유산소 운동도 할 수 있고 전신적인 근력을 단련시키는 운동이라 움츠렸던 몸을 풀 수 있는 아주 좋은 운동이 되겠습니다.
네, 네, 네,
하지만 갑자기 혹은 과도하게 무리한 산행을 하게 됐을 때 관절에 이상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네,
경직되어 있던 근육과 인대는 조그마한 손상에도 부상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산행 시 항상 유의해야 하겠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요즘 날씨가 좋아가지고 산행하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예.
산행 후에 무릎 통증이 심한 이유는 뭘까요?
예, 산행을 즐긴 다음 가장 많이 호소하시는 것이 바로 무릎 통증입니다.
네.
특히나 산에서 내려올 때는 자신의 체중과 배낭의 무게 등이 모두 합쳐져서 관절에 부담을 줄 수 있기 때문이고요.
네. 예.
이 부담이 부상으로 이어질 수가 있겠습니다.
네. 산행으로 단순히 통증만 있는 게 아니라 다른 질환들도 함께 생길 수 있다고 하던데 어떤 질환들이 있을 수 있을까요?
예, 등산객들이 자주 겪는 무릎 증상으로는 연골연화증, 그리고 인대가 끊어지거나 늘어나는 인대 손상, 반월상 연골판의 손상 등이 있겠습니다.
네.
이 중에서 연골판 손상은 환자분들의 증상이 천차만별이기 때문에 아주 주의하셔야 되겠습니다. 무릎 관절에 마찰을 줄여주고 충격을 줄여주는 쿠션 역할을 하는 연골판 손상은 40대 이후부터는 노화 때문에 쉽게 찢어질 수 있기 때문에 아주 주의하셔야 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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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주변에도 반월상 연골 손상으로 굉장히 치료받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실제적으로 치료는 어떻게 진행돼야 될까요?
예, 많은 환자들이 아마 병원을 가면 수술을 해야 되지 않을까 걱정을 하시는데요.
네. 예.
연골판 손상을 무조건 수술하는 건 아닙니다.
예.
손상 정도에 따라서 경미한 경우 부목이나 석고 등을 이용해서 무릎을 보호해주고 염증을 치료해주는 보존적 치료를 먼저 시행하게 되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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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만약에 검사에서 손상의 정도가 클 경우에는 환자의 나이와 그리고 부위를 고려해서 봉합술이나 연골판을 다듬는 수술이 필요할 수 있겠습니다.
네. 네. 주변의 의사분들께 여쭤보시면 산은 올라가는 것보다 내려가는 걸 더 주의해야 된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예.
특히 내려갈 때 주의해야 되는 이유는 뭘까요?
하산 시 무릎 부상이 많은 이유는 무릎 관절에 가해지는 힘이 아주 많이 발생하기 때문인데요.
네. 예.
보통 체중의 5배 정도가 무릎 관절에 실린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네.
또 산에서 내려오면서 무릎이 뒤틀리거나 넘어지고 무릎의 방향이 틀어지는 현상이 발생하기 때문에 그런 부상이 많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네. 예.
만약에 연골판에 손상을 받게 된다면 의뢰인이 말씀하신 것처럼 무릎에 힘이 빠지고 휘청거리거나 무릎이 꺾이는 듯한 느낌을 받을 수 있겠습니다. 통증은 손상이 매우 심하지 않으면 없을 수 있겠는데요.
예.
이를 대수롭지 않고 여기다가는 증상이 점점 악화돼서 관절염으로 진행할 수가 있겠습니다.
원장님, 주변에 보면 저희 부모님도 산행을 굉장히 좋아하시거든요.
예.
산행을 하기 전에 부상을 예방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예, 산행 자체도 운동이긴 하지만 산행을 부상 없이 충분히 즐기시려면 스트레칭을 하고 올라가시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경직되어 있는 관절이나 인대를 충분히 풀어주고 나이와 내 무릎 상태에 따라서 산행 코스를 결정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네.
또한 크게 크게 걷는 것보다는 조금 작은 보폭으로 산행하시는 것이 좋고 또 등산용 지팡이를 사용하시는 것이 체중을 분산시키는 데 도움이 되겠습니다.
네. 예. 저희가 이렇게 예방을 아무리 하려고 해도 때로는 다칠 수밖에 없을 때가 있잖아요.
예. 예.
어쩌면.
혹시 부상을 당했을 때는 어떻게 응급조치를 해야 될까요?
저희가 이제 영어로 PRICE라고 하는데요.
예.
앞글자를 따서 처음에 P는 protection, 보호를 해주고요.
예.
R, rest라 해가지고 휴식을 취하는 거. 그 다음에 I, icing, 얼음찜질을 해주고, C, compression, 압박을 시켜주고, E, elevation이라 해가지고 다리를 거상 올리는 동작을 해주는 것이 가장 좋고요.
예. 네. 예. 예.
이를 조금 더 도움을 주기 위해서는 지지대나 부목 등을 이용해서 관절을 고정하는 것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예. 예. 병이 그냥 가만히 두었을 때 진행되거나 악화된 경우가 굉장히 많다고 들었습니다.
예.
그래서 이 병원을 찾아서 꼭 진단해야 되는 이유가 뭐가 될까요?
일단은 통증이 줄어들고 없어졌다고 해서 손상된 구조물이 저절로 낫거나 붙지는 않는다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예. 예.
이 손상된 구조물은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악화될 수도 있고요.
예.
관절염을 유발시켜서 점점 통증이 심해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관절에 무리가 생겨서 활동이 줄어들게 되면 그 아래 위로 있는 종아리나 허벅지 근육이 약해지고 점점점 심해지기 때문에 이렇게 보존적 치료를 어느 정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통증이 지속되시는 분들은 꼭 병원을 찾으셔서 적절한 진단과 치료를 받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예. 네. 저희가 지금까지는 산행 후의 통증에 대해서 말씀을 나눴습니다.
예.
근데 주변에 보면 사실 꼭 산행을 하지 않아도 무릎이 항상 아프신 분들이 계세요.
예, 예.
특히 날씨가 안 좋으면 무릎이 항상 붓는 것 같고 이제 아프다, 내 몸이 일기예보인 것 같다, 이런 분들도 있는데 이런 질병은 어떤 질병이죠?
예, 흔히 저희가 기상청보다 할머니 무릎이 더 정확하다는 말을 많이 하는데요.
예.
그 이유 자체가 흐리고 비가 내리는 날이 습기도 많고 저기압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무릎 안에는 관절을 보호하는 관절액이 들어있고요.
예.
습기가 많은 날에는 그 수분이 증발하지 못해서 수분이 늘어나게 되고, 또한 저기압일 때도 그 관절 안에 있는 수분이 늘어나게 돼서 관절낭을 팽창시켜서 무릎의 통증을 유발하는 것입니다.
예. 예. 네. 네. 이럴 때 이제 무릎 찜질을 하면 좋다고 하던데요.
예.
무릎 찜질은 어떤 효과가 있어서 진행하는 거죠?
조금 전에 저희가 산행 등 무릎 부상을 당했을 때는 얼음찜질이 필요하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이렇듯 비가 오고 흐린 날 무릎이 쑤시거나 아프실 때는 반대로 온찜질을 하시는 게 효과적이 되겠습니다.
예. 네. 예.
아픈 부위를 따뜻한 수건이나 팩으로 감싸는 것이 한 가지 방법이 되겠고, 아니면 사우나 같은 곳에 따뜻한 물에 무릎을 담그는 동작을 하시는 것도 도움이 되겠습니다.
네. 네. 네.
이를 통해서 관절 내 혈액순환이 원활해지고 근육이 이완되기 때문에 통증을 경감시키는 데 아주 큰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 무릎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 등산 말고 또 자가적으로 그냥 편하게 집에서 할 수 있는 운동법은 뭐가 있을까요? 예.
오랫동안 아프지 않고 무릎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무릎 주변에 있는 근육을 강화시키는 것이 아주 좋겠습니다.
예.
대표적으로는 허벅지에 있는 대퇴사두근이 하체 건강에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겠습니다.
네. 예.
그래서 대퇴사두근을 강화할 수 있는 운동을 하게 되면 관절의 부담을 낮추고 유연한 무릎을 만들 수 있겠습니다.
네. 네.
이 대퇴사두근 강화시키는데 가장 좋은 운동은 스쿼팅 운동, 자전거 타기 운동, 수영 등을 들 수가 있겠습니다.
네. 네. 네.
특히나 저희 자전거 타기나 수영 같은 경우에는 산행과 달리 체중의 부하를 최소한으로 줄이면서 근력을 키울 수 있는 운동이기 때문에 관절염이 진행되고 하는 노인분들에게 아주 적극적으로 추천하는 운동이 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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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무릎 운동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그 중에서도 스쿼팅과 대퇴 사두근 운동은 집에서도 편하게 할 수 있는 운동법이라서 여제형 원장님께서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해 주신다고 합니다.
대퇴사두근을 강화시키는 운동은 크게 두 가지가 있겠습니다. 첫 번째는 보시는 바와 같이 평지에 앉으셔서 다리를 들어 올리는 운동인데요. 다리 근력이 조금은 약하신 노약자들에게 더 유용한 방법이 되겠습니다. 운동하는 방법은 평지에 편안하게 다리를 펴고 앉은 상태에서 무릎을 완전히 신전시킨 다음에 다리를 거상하는 방법입니다. 이 상태에서 무릎을 10초 동안 고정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10초를 쉬고 한번 내리는 것이 한 번 운동하는 게 되겠고요. 보통 하루에 3번 내지 4번으로 나누어서 한 번 운동하실 때 20에서 30회 정도 운동하시면 되겠습니다. 대퇴사두근을 강화시키는 두 번째 운동 방법입니다. 이 방법은 의자나 침대에 걸터 앉아서 할 수 있는 방법으로 평상시 회사 생활이나 학교에서도 할 수 있는 운동인데요. 운동 방법은 보시는 바와 같이 의자나 침대에 걸터 앉은 상태에서 다리를 올려주는 동작을 하게 됩니다. 올린 상태에서 10초를 세고 내리는 것이 운동이 되겠습니다. 1번 운동과 마찬가지로 10초를 세는 것이 한 번 운동이 되겠으며 하루에 3번에서 4번을 나누어 한 번 운동할 때 20번씩 해주시면 효과가 있겠습니다. 무릎 건강에 도움이 되는 스쿼팅 운동입니다. 이 운동은 대퇴사두근과 종아리 근력을 동시에 강화시킬 수 있는 운동입니다. 운동 방법은 양발을 어깨 넓이로 벌린 상태에서 무릎을 약 45도 정도 굽혀주는 동작을 취하게 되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똑같이 10초를 버티면 되겠습니다. 1번 운동과 마찬가지로 10초를 세는 것이 한 번 운동이 되겠으며 하루에 3번에서 4번을 나누어 한 번 운동할 때 20번씩 해주시면 효과가 있겠습니다. 무릎 건강에 도움이 되는 스쿼팅 운동입니다. 이 운동은 대퇴사두근과 종아리 근력을 동시에 강화시킬 수 있는 운동입니다. 운동 방법은 양발을 어깨 넓이로 벌린 상태에서 무릎을 약 45도 정도 굽혀주는 동작을 취하게 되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똑같이 10초를 버티면 되겠습니다.
그 전 운동들과 마찬가지로 하루에 3번에서 4번을 나누어 한 차례에 20번씩 운동을 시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모든 운동을 할 때 가장 주의점은 내 무릎 상태나 근력 정도에 따라 정도를 달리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대퇴사두근 강화 훈련도 1번 운동과 2번 운동이 있는 것처럼 내 근력에 맞게 운동을 하시는 것이 가장 좋겠습니다.
네, CMB 건강라이프, 오늘은 등산 후 무릎 통증을 호소하는 의뢰인을 만나보았습니다. 정형외과 전문의 여제형 원장님께서 치료법과 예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주셨는데요. 그 무엇보다도 정확한 진단이 중요하고 통증이 없어도 구조물의 손상은 지속될 수 있기 때문에 가까운 병원에 가셔서 정확한 진단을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겠습니다. CMB 건강라이프, 내가 앓고 있는 질병 그리고 내가 알고 싶은 질병에 대한 정보들 건강 전문가를 찾아서 답변 드리고 있습니다. CMB 고객센터로 언제든지 전화해서 문의 주시면 저희가 해당 질병에 맞는 건강 전문가를 직접 찾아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쏟아지는 건강정보 속 꼭 필요한 정보만 찾아 전달드리는 CMB 건강라이프, 오늘은 정형외과 전문의 여제형 원장님 모시고 산행 후 무릎 통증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주 이 시간에도 건강 전문가를 모시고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